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아, 범흥사, 범흥사 절, 영월의 범흥사 절 그, 그 공원에 왔습니다. 어, 여기, 그 내과지요. 내과에 그 공원에 왔어요. 공원에 와가지고 잠깐 저기 너무 어, 산세가 좋아가지고 어, 잠시 촬영을 하려고 여기 왔습니다. 예. 저쪽 그 우측편에 보이는 게 어, 범흥사 절입니다. 범흥사 절이고, 아, 마주 보이는 게 범흥사 절입니다. 아, 그 제가 저, 그 보여드릴 테니까, 어, 자, 저기가 있는 게 범흥사 절. 그리고 이쪽 편이, 자, 보시죠. 아, 저기서 약간 그 물이 내려오는데 폭포처럼 내려오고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올라가면서, 아, 이 앞에 이제 냇가에는 누가 소원을 많이 그 비는 것 같습니다. 소원을 많이 빌어놓고, 또 여기가 절이다 보니까, 어, 절이다 보니까 많이 또 소원도 많이 빌고, 또 이 관광객들이 또 많이 오시고, 또 이 또 불교 신자들이나 관광객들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. 예, 그러니까 제가 이쪽에, 어, 여기 저 산림욕 하는데, 그 소나무 숲, 그러니까 송림, 송림 쪽으로 쭉 올라가면서 여러분의 그 저 영상을 쭉 올려드릴게요. 자, 그쪽으로 올라가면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여기 단풍이 아주 이쁘죠? 단풍이 아주 굉장히 예쁩니다. 여기가 이제 산악 그거 할 때 여기가 아, 오는 것 같습니다. 산악, 저 산악인들이 많이 또 다니는 것 같아요. 아, 이쪽 산이, 어, 산이 무슨 산이냐 하면 구릉산, 아, 아니, 구봉산입니다. 구봉산. 구봉산. 예. 아, 안내도로 보여드릴게요. 구봉산이네요. 구봉산, 예, 저 안내도인데, 자, 구봉산 입구로 서서히 올라가면서, 아, 여기가 송림이라서 너무 좋아요. 예, 이제 지금 오작교 다리를 이제 건너서, 자, 냇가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쭉 보고 쭉 올라가도록 할게요. 아, 예, 구봉산 이제 여기는 뭐 산악인들은 잘 아시겠습니다만, 여기가 좀 그래도 어, 올라가려면 여기가 참 멋있어요. 어, 산이 아주 올라가면 멋있고 그렇습니다. 여마 쭉 올라가면서 보니까 냇가로 아, 소원을 무척 많이 빌리는 것 같아요. 다들. 어, 뒤쪽에 뭐, 어, 관광객들이 또 많이 오시고 하니까 소원을 많이 빌 수도 있겠죠. 자, 냇가를 쭉 보면서 따라 저희가 걸어서 올라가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어, 저희도, 저도 이제 쭉 이렇게 올라가면서, 여기 이제 우기 때는 여기가 상당히 위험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물이 냇가가 완전히 넓습니다만, 어, 비가 많이 오면은 참 여기가 무척 많이 물이 찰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. 왜냐하면 산세가 워낙 깊어가지고 산이 완전히 깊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여기가 좀 위험하기는 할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도 멋있, 멋있네요, 여기.
예, 물이 이제 중간중간 이제 거치게끔 해놨습니다.
음,
거치게끔 해놔가지고, 아, 예, 낙엽이 자, 조금씩 이제 거치고 그렇습니다.
와, 이거 뭐 많이 내려서 멋있을
아, 여기가, 아, 자, 쭉 올라가면서, 자, 보시죠. 아유, 뭐, 소원을 얼마나 많이 빌리는지 돌탑을 많이 쌓아놨어요. 중간중간 올라가면서부터 계속 돌탑을 쌓아놨는데, 자, 일단은 송림을 한번 가볼까요? 가면서, 자, 보시겠습니다. 아유, 저 돌을 누가 쌓았는지 길쭉한 돌에다가 기가 막히게 쌓았는데, 저거 봐.
어, 그래요. 어, 그렇네요.
어.
아이고.
아유, 저거 봐.
아,
어, 이거 돌 하나 쌓아놓고 가야 되는데, 우리도. <laughs> 아, 여기가 좋아요. 그 이제 산행하시는 분이, 예, 산행하시는 분이 지금 또 내려오시네.
아, 여기 벌이 많나 보네요. 벌 쏘임 주변에서.
아, 여기 가면 또, 어, 산행하기가, 이거 뭐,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아, 오, 솔림 냄새. 공기 좋아요.
예, 예, 공기 좋아요.
오,
여기가, 제가 이거 산에 가기는 조금 늦었습니다만, 예, 이게 왜냐면은, 이게 이거 산 냄새예요.
가슴이 확 터지네.
나무의 그거 습성 냄새 맞습니다.
네. 아, 그래요. 시토상?
어, 아니요. 이게 뭐냐면은, 이, 이제, 나무 잎이 이제 떨어져, 낙엽이 떨어져서, 떨어져 가지고, 어, 물에 약간 삭은 냄새와 소나무의 그 특유한 그 나무의 특유한 냄새가 아주 잘 어울려진 그거, 어, 잘 뜬 그 냄새요.
네, 네.
그 산 냄새 있지 않습니까?
예.
아, 그거거든요.
와, 뒤에 보세요.
이 냄새가 다, 예.
소나무 되게 멋있어요. 저, 저기 뒤에 보세요.
아, 여기가, 뭐, 앞이나 뒤나 다 좋습니다.
와, 되게 멋있어요.
다 좋고, 정말 너무 환상적이에요. 자, 이쪽으로 이제 어차피 여기 왔으니까 한번 좀 올라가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멀리까지는 올라가면 안 되겠지만, 아, 지금, 자, 부지런히 제가, 아, 이쪽으로 올라가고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산행하고 있는데, 어, 구봉산, 구봉산 정상 쪽으로 아마 제가 올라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근데 구봉산 정상, 예, 정상 좋죠. 정상 올라가면 더 이거 저, 더 좋지 않겠습니까? 근데 또 이렇게 또 이 깊은 산에는 또, 예, 예, 맞아요.
아, 이것도 이끼도 있어요. 이끼.
예, 예, 깊은 산에는 또 이게 야생 그, 아니, 저, 동물들이 있으니까, 어, 멧돼지나 그런 게 또 고라니나 그런 게 또 있지 않습니까?
멧돼지. 예.
그러면 또 제가 또 워낙 또 무섭게 생겨가지고 개들이 놀래면은, 아유, 그거 또 제가, 제가 또 이거 동물 그거 참 동물을 좋아해요.
이게 뭐예요?
그러다 보니까 개들 그 무서워하고 다람쥐나 뭐 토끼 이런 것들이 무서워하고 나를 보고 도망가면은, 아유, 개들 어떻게 마음이 아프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은 뭐 그냥 저 정상까지는 안 가고, 어, 저기 한 좀 쭉 올라가다가, 예, 예, 중간에 또 위에 올라가면은 나무들이 이렇게 숲이 좋은 데가 없어요. 왜냐하면은 너무 정상까지 올라가면은 우거진 숲이 없습니다.
민들레.
대개도 보면은 뭐 정상 팔 분 능선 이상 올라가게 되면은 그, 그거 있죠. 그거 억새. 아, 그거. 아, 그게
이게 뭐예요?
억새가 때문에 그거 그런 거밖에 없어요. 이렇게 저 이렇게 좋은 숲이 어디 있습니까? 그래서 이거 이제 이런 숲이 없다고요.
얘네들은 뭐예요?
그러니까 제가 대충 올라가 또 올라가다가 동물들이 또 이거 놀래면 안 되니까, 또 놀래면은 또 그렇지 않습니까? 또 여기까지 와가지고 또 밑에 또 절도 있고 또 이거 그러니까 또 이 동물들 놀라면 안 되니까 저 적당히 올라가다가 어, 뒤로 돌아서 가는 방향으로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어요? 저 정상까지 뭐, 아, 제가 정상까지 올라가서 다 배드렸으면 좋겠는데, 구봉산 정상이 뭐 거의 그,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얼마 안 가도 정상인데 아마 이제 이렇게 보십시오. 이게 좋지. 정상에 올라가면은 완전 민둥산인데, 민둥산 가봐야 뭐예요? 어, 딱 이렇게 밑에서는 이 단풍도 있고 예쁘지만 정상까지 올라가면은 또 이제 이게 이런 기분이 없어요. 골짜기에서 내려가는 물, 이거 보십시오. 와, 이거 환상적이라고. 그런데 왜 너무 올라가 버리면 이런 게 없어? 뭐 물이나 내려가는 계곡에서 흘러내리는 물이나 또 이거 계곡에 이거 나무의 행이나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아, 그 또 좀 그래요. 그래서 나는 또 이거 계곡까지 저 정상까지 올라가면은 어, 또 그 사람이 그래요. 딱 가슴은 확 트이는 것 같지만 그 뒤에 여운이 안 남아. 그래서 아, 좀 아쉽다는 그 여운을 남겨야지. 그 너무 정상까지 올라가면 안 돼. 그래서 언제나 내가 정상까지 될 수 있으면은 안 올라가는 방향으로 하거든.
징검다리네.
아, 예, 이제 정상 이쪽으로 쭉 올라가는데, 올라가면 지금 여기서 한, 아, 얼마 안 올라가도 돼요.
징검다리. 그 바닥까지 징검다리.
아, 얼마 안 올라가도 되는데, 그 뭐, 그때 내가 뭐, 겨우 여기 올라가 봐야, 이 지금 저 밑에서 여기까지 올라가 봐야 한 삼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면 뭐 십 리도 안 되는데, 그거 뭐 별거 아닙니다. 그렇지만, 아니, 그래도 뭐, 그, 다 올라가야 뭐 맛인가요? 우리가
아,
옛날에는, 어, 이런 게 있어요. 우물을 파도 한 우물을 파라 그렇게 했는데, 요즘엔 또 이제 그게 달라졌어. 왜냐하면 요즘 시대에 요즘 그 우물 파다가 한 우물 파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산 꼭대기에 가서 죽으라고 파봐야 평생을 파도 우물 나오기 힘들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밑에 내려가서 밑에 내려가 가지고, 아니 골짜기에서 그냥 우물을 딱 파버리면 되지. 그냥 바로 파면은 바로 나오는데, 그게 이제 참 힘들다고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하기 나름인데, 우리 저 부모님들은 야, 우물을 파면 한 우물을 파가지고 꾸준히 거기만 해라 그러는데, 아니 파다가 안 나오면 또 다른 데 가서 옮겨서 파야 되는 건데, 그런 게 있어요. 이것도 이제 올라가다가 힘들면은 내려와서 다른 산에 올라가면 되는 건데, 그래갖고 다 막 거기를 막 죽으라고 올라가려고 하는 그거, 그, 그런 필요는 없거든. 예, 그래서 저도 이제 지금 보니까 한 이 킬로미터 정도는 거의 가까이 올라온 것 같아요. 이 킬로미터 정도 올라왔으니까 삼 킬로미터 중에서 이 킬로미터 올라왔으면 삼분의 일을 올라온 거죠. 그러면은 자, 이젠 돌아서 또 이제 갈 때가 되긴 됐는데, 어차피 왔으니까 좀, 예, 지금 그러면 이 킬로미터 왔으면 삼분의 일을 왔으면 이거 그래도 한, 한, 어, 칠 번 능선 정도는 올라온 겁니다. 그러면은, 아, 그러면 이제 최선을 다한 거라, 보니까. 아, 여기서 산에 이거 올라가면 산행을 하시는 분들이 참 그런 게 많아요. 왜냐하면은, 아, 소원도 빌고, 많이 산행을 다니다 보면은, 아, 소원 비는 데가 많아요. 그리고 이제, 아, 절 주변이나, 이 절이 있거나 그렇게 하면 더 많고요. 근데 보통 이 큰 산에는 절이 없는 산이 없지 않습니까? 절이 다 끼고 있기 때문에, 어, 산에 올라가다 보면은, 어, 돌멩이 몇 개 놔놓고 소원도 빌고 하는데, 저는 소원을 억수로 많이 빌었어요. 왜냐? 우리나라 전 국민한테 다 내가 소원을 빌는 사람이 나밖에 없을 거야, 아마. 뭐 다른 사람도 있겠습니다만 나는 가는 데마다 웬만하면 다 빌거든요. 왜 빌느냐? 아, 요즘처럼 다들 어려워가지고 다들 정말 너무 어려워요. 아이엠에프고 뭐 아이엠에프가 아니고 이거 코로나고 이런 게 있어가지고, 아이엠에프 때는 그때는 많이 어렵, 어려웠습니다만 그때보다 지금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벌써 한 삼 년 전부터 그 코로나에 대해 가지고 코로나에다가 이렇게 또 모든 물가도 오르고, 아니 모든 게 다 올라가지고 많이 우리 국민들이 힘이 듭니다. 그래서 이놈의 저게 정치하시는 우리 저 정치인들이나 이런 분들이 잘 타협을 해가지고 좀 정쟁, 전쟁 좀 그만하고, 그러면 정쟁 때문에 참 정말 우리 국민들이 힘듭니다. 여나 야나 그거 여야 할 거 없이, 아니, 국민을 위해서 좀 이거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아니 국민을 위해서 생각하는 게 없어.
그러니까 자기 그 밥그릇만 챙기느라고 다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그 이제 저희 그 느낌에 그렇다 이런 거죠. 그러니까 그거 좀 잘 좀, 아, 좀 화합해서, 아, 우리 저 국민을 위해서 좀 정치, 올바른 정치, 올바른 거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산에 쭉 올라가면서 이렇게 가는 것도 왜 그러냐면, 또 이거 산행을 못 하시는 분들이나, 또 이거 내가 왜 유튜브를 했냐고 하면은, 처음에 이제 저 유튜브를 보셨으면 알 거예요. 아, 병석에 계시는 분들이나 또 밖에 나오시지 못하고, 아, 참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나, 또 이제 바빠서 저기 뭐야 이렇게 나오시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처음 시작했어요. 처음 시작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막 그냥 산에도 가보고 그냥 공원을 쭉 하는데, 지금도 하루에도 이제 한 두 건, 세 건씩 막 그 촬영을 합니다만 정말 힘들어요. 왜냐하면은 너무너무 힘들고, 또 산에도 올라가야 되고, 또 때에 따라서 바다에도 가야 되고, 아, 그냥 강에도 뭐 또 다니고, 또 제가 잘 알지 못하는 또, 아, 유적지나 이런 데 또 가야 됩니다. 왜 그러냐면은 제가 옛날에 그 저 뭐야 공부를 저 사회 공부를 많이 했으면은, 우리 지리나 사회 공부를 많이 했으면은 그런 게 별것도 아닌데, 아이고 내내 놀다 보니까 공부도 뭐 뒤에서 꼬레비에서 맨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머릿속에 안 들어가는, 지금 와가지고 이제 공부를 해야 돼요. 그것도 뭐 유적지나 이런 데 가면은 잠깐 그 간판 보고 한 약간 한 일 분 이내에 그거를 이해를 빨리 해야 된다고. 그러니까 지금 와가지고 이제 그 공부를 하려고 하니까 아이고 뭐 좀 한참 힘들기도 하고, 또 지금이라도 딱 그거 보면 아 지금도 공부가 되고, 저도 막 이역이 많습니다. 막 그런 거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도 저 힘을 좀 도와주십시오. 왜냐하면 저 힘을 도와주는 거는 뭐냐, 구독, 좋아요. 그냥 좋아요 자꾸 해주시면은 아유 저, 저 힘이 나요. 뭐 힘이 나가지고 이런데 산에도 팍팍 올라가는데, 그 저 힘이 없으면은 이 산을 지금까지 보면은 팔 번 능선까지 올라왔는데 이거 그 정상을 못 올라가. 힘이 없어서. 그러니까 여러분이 힘이 돼가지고 항비를 주셔야 내가 이거 정상까지 올라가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
아, 이제 거의 다 올라왔으니까요. 하늘이 보이죠? 아, 이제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. 아, 아, 그럼 이제 너무 정상을 가면은 또 여러분이 또, 예, 가운데 너무 딱 들어가 버리면, 딱 올라가 버리면 실망하셔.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서, 이 시점에서 끝쳐야 딱 될 것 같아요. 그 왜냐하면 여운을 남겨야 돼요. 또 여러분들이 또 나중에 오셔가지고 여기서부터 또 있죠. 아, 그 먼저 숏다리, 숏다리 그 저 유튜브가 여기까지 딱 촬영했는데 마지막에는 또 여러분들이 또 가셔야 되니까 그거를 여운을 남기기 위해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 아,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내일 보입시다.